안녕하세요. 지오월드 지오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용하고 있는 이 나이키 무릎 보호대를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. 초보 러너분들은 많이 공감하실 텐데 러닝할 때는 잘 모르는데 뛰고 난 직후 혹은 다음날 무릎 통증이 좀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가지 보호대를 찾아보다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나이키 <laughs> 무릎 보호대를 구매해 봤습니다. 이 제품의 품명은 나이키 파텔라 밴드고요. 색상은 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단일 색상, 검정색, 하얀색 스위스 제품이고 한 개 기준 가격은 공홈에서 3만원에 저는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. 사이즈는 SM 그리고 라지, 엑스라지 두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. 저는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사이즈를 재보면 요거는 S medium 사이즈 약 37cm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요거는 라지, 엑스라지 사이즈인데 약 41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무릎 둘레가 측정을 해보니까 약 35cm 정도 되는데 두 가지 사이즈 다 사용은 가능하긴 했는데 사실 라지, 엑스라지 사이즈가 좀 더 편하게 잘 맞는다는 느낌을 들었어요. 착용해보니 확실히 러닝 후에 무릎 통증도 없고 러닝할 당시에 무릎도 좀 더 안정적으로 받쳐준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 택을 제거 안 여기 택이 보이는데 요 택을 제거 안 하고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피부에 좀 쓸리는 경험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제가 그랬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요 라지 사이즈 사용하는 것처럼 꼭 택을 꼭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러닝 용품에 대한 정보와 리뷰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